오늘은 시비와 폭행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시비와 폭행 상황은 우리들이 많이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들 간의 소통이 반드시 잘 이루어지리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시시비비를 따져요. 서로 누가 옳고 그르냐를 따지다가 나중에는 감정싸움으로 치닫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욕설을 하게 되고 멱살잡이를 하게 되고 그런 플로우로 흘러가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이제 주의해야 되는 점은 폭행 상황, 시비 걸리는 상황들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요. 그게 맨정신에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상호 간에, 아니면 술이 취한 상태에서 양당사자가 술이 취한 상태에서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길거리에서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어떤 술집이나 이런 실내에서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1대1 간에 벌어질 수도 있고, 1대 다수 간에 벌어질 수도 있고, 다수 대 다수 간에 벌어질 수도 있고, 맨주먹과 맨주먹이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 맨주먹과 어떤 칼과 야구방망이 같은 것들이 부딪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너무나 다양한 사실관계가 있기 때문에 섣불리 어떻게 대처해라 라고 조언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폭행이 뭔지 한번 그 개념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폭행이란 거는 유형력의 행사예요. 유형력의 행사란 거는 반드시 신체 접촉을 요하지 않는다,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즉 상대의 의사에 반한 공격적인 행동을 폭행으로 보는 게 대법원의 판례의 태도입니다. 예를 들면 가까이에서 귀가 찢어질 듯이 소리를 지르는 것도 폭행으로 본 판례가 있어요. 쉽게 얘기해가지고 멱살잡이 하다가 주먹질을 했는데 상대가 맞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게 폭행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우리들이 그런 걸 많이 따져요. 네가 먼저 때렸느니 내가 먼저 때렸느니, 네가 나 때렸으니까 난 정당방위로 <laughs> 널 때린 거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 그럴까요? 실무에서는 이제 출동 경찰관들이 서로 쌍방폭행을 주장하면은 기계적으로 쌍방폭행으로 입건을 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정황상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맞았다라는 게 없으면은 그 피해자, 각자가 피해자인 거죠. 상대방에게 있어서는 그 피해자의 진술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멱살잡이를 먼저 멱살을 잡은 사람이 일방적인 폭행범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오해부터 푸시고 사안을 해결해 나가셔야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그 폭행 상황에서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차라리 일방적으로 맞는 게 낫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사람은 도망가는 게 낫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그거는 천편일률적으로 답할 내용은 아니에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 정말 변하지 않는 원칙은 일단 내 몸의 안전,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폭행사건 뭐 처리하고 폭행 시비가 걸렸을 때 우리들이 쉽게 오해하는 거는 몇 대 맞고 그냥 내가 치료비라도 받고 위자료라도 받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이라는 거는 어떻게 진행될지 모릅니다. 뭐 인터넷에서 뭐 합의금 받는 방법 해서 뭐 폭행 상황에서는 그냥 뭐 얼굴을 대주고 뭐 그냥 무방비 상태로 몇 대 맞으면은 뭐 주당 얼마를 받고, 키보드 앞에서 제대로 인생 살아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떠드는 내용들을 주워 듣고 그걸 그대로 하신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시비 붙었을 때 아, 나 병원비라도 받아보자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결국 예기치 못한 큰 사건이 터지는 거예요. 사람이 크게 다쳐서 불구가 된다라든가 죽는다라든가 그런 일들이 충분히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에 하나 상대방이 술에 취해서 어떤 의사 능력이 많이 저하된 상태에서 감정만 앞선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나 때리시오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어느 정도로 다칠지 예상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뭐 폭행을 쌍방 폭행이면은 뭐 벌금을 받고, 이거는 살아있을 때 문제입니다. 몸이 크게 다치고 죽고 나면은 그게 뭔 의미가 있어요. 폭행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맞아라, 그리고 뭐 병원비 받아라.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되는 사건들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어떤 폭행 사건에서든 어떤 시비 상황에서든 내 몸의 안전을 지키는 게 가장 우선이 돼야 된다. 이 원칙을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또 그런 내용들도 있어요. 적극적으로 대응하면 안 된다. 뭐 주먹질을 하면 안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써놓으신 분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상대가 만약 칼을 가지고 예견할 수 없는 공격이죠. 칼을 가지고 덤비고 하는데 주먹질을 하지 말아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제한된 상황에서 제대로 방어행위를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어요. 우리나라 판례도 어떤 무기 대등성의 원칙이죠. 상대방이 예측할 수 없는 공격을 한다라든가 칼을 든다라든가 무슨 야구방망이로 한다라든가 이랬을 때는 좀 적극적인 방어 행위를 한 부분에 대해서 정당방위를 인정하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게 당연한 거고요. 예. 무슨 상대방에 대해서 털끝이라도 뭐 이렇게 뭐 주먹질을 하면은 잘못된다라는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정당방위에서는 뭐 주먹질을 하고도 무죄를 받는 사례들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는. 그 방어행위로만 인정된다 그러면. 폭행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격행위잖아요. 칼 들고 설치는 놈들한테 주먹질한다고 그게 공격행위인가요? 상대적으로 그걸 규범적으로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런 내용들도. 즉, 내 몸의 안전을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내 몸의 안전을 생각하는데 그게 공격행위가 되지 않는 정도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근데 맨주먹으로 이제 시비를 걸어오는 상대방한테 같이 맨주먹으로 이렇게 한다 그러면 보통 쌍방폭행으로 입건이 되고 쌍방폭행으로 처벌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한 단계 낮은 수위, 뭐 주먹질을 하는 손을 붙잡는다라든가 아니면은 그것을 땅바닥에 그 손을 잡고 누른 상태에서 뭐 몇 초간 있는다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정당성을 인정한 판례들도 있어요. 쌍방폭행으로 인정하지 않고. 근데 이제 실무의 안타까운 점은 뭐냐면 서로가 폭행 피해를 주장하고 하는 상황에서는 일단은 쌍방폭행으로 입건을 해요. 왜냐? 그 피해자의, 각자에겐 피해자니까 그 피해자의 진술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폭행, 시비 이런 상해 이런 사건들은 한두 건 일어나는 게 아니죠. 경찰관들도 고생 많이 하시죠. 그런 사건들 처리를 많이 하다 보면은 일단 특히 술 마시고 또 이렇게 서로 멱살잡이하고 싸운 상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기계적으로 처리하는 확률이 빈도수가 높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현장에서 현장 경찰관들한테 그런 것들을 따지고 그렇게 하는 게 물론 어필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익보다 불이익이 되는 경우도 많고 경우에 따라서는 또 현장 경찰관들과 충돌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향후 벌어지는 형사 절차에서 소명하시는 방식을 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향후 이제 재판 과정에서 본인이 정말 일방적 피해를 받은 듯인 분이라면은 그런 것들을 소명할 기회들이 있어요. 네. 갑자기 주먹질을 막 하고 있는데 그것을 그냥 두들겨 맞고 있어라 라는 게 대한민국 법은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다고 그에 상응하는 정도의 수준의 공격행위를 해라 라고 요구하는 것도 대한민국 법은 아니에요. 그 중간을 설정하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제 예를 제가 들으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폭행 시비 사건의 한 8, 90%는 술 마신 상태에서 많이 일어나요. 그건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 술을 마시지 않았는데 이제 그런 시비가 걸리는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뭐 전철에서 비좁은 데서 뭐 이렇게 옥신각신 하다 보면은 어깨도 부딪히게 되고, 그러면 저리 가라고 이렇게 몸 미는 상황에서 뭐 이렇게 몸싸움이 벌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길 가다가 어깨가 부딪혀가지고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이렇게 저기 쳐다보는데 눈이 마주쳤어. 근데 그 눈이 마주친 것 때문에 시비가 붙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술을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상호 간에 살다 보면 서로 간에 어떤 그 순간의 감정 상태라든가 상황들이 다 좋지만 않을 수 있잖아요. 뭔가 안 좋은 흐름일 때 그런 뭐 시비가 붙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원체 또 공격적이고 잃을 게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스트리트 파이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걸리게 되면은 정말 난감한 상황이죠. 술을 안 마셔도 그 사람들은 정상적인 사고방식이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큰 어떤 공격으로 다가오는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런 사람들하고 시비가 붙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안전 확보예요. 안전 확보. 안전 확보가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증거 확보입니다. 증거 확보. 그 상황에 대한 증거 확보. 만약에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CCTV가 촬영될 만한 곳이라 그러면 그래도 잘 해결될 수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응대를 하실 때, 제가 아까 흐름을 말씀드렸죠. 시시비비 옳고 그름을 따지다가 그 다음에 감정 싸움으로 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몸싸움으로 간다 말씀드렸는데, 시시비비 단계에서 머무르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감정적으로 촉발을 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휘말리시면 안 됩니다. 상대방이 감정적으로 촉발을 하더라도 지금 뭔가 시시비비를 따지고 있는 부분에 집중해서 단호하고 그리고 정중하게 그렇게 처신하는 게 중요해요. 상대방이 욕한다고 나도 같이 욕하고, 상대방이 멱살 잡는다고 나도 같이 멱살 잡는다? 그냥 그건 쌍방폭행 상황이에요. 그냥 그거는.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내가 제3자죠? 수사기관이랑 재판기관 다 제3자예요. 그 싸움 당사자가 아니잖아요. 판단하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한테 내가 일방폭행 피해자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러면 말 그대로 일방폭행 피해자여야죠. 그렇다면 당연히 뭔가 시시비비를 따지는 상황이 시비나 폭행 상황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내가 노력했다라는 거, 그 상황들을 스스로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어렵지만 그 상황에서 스마트폰 다 갖고 계시잖아요. 뭔가 느낌이 옵니다. 이게 뭔가 그냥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온다. 심상치 않게 진행될 것 같다. 그러면 바로 녹음 버튼을 누르세요. 누르시고 정중하고 단호하게 행동하시는 것들을 이렇게 다 증거로 남겨놓으십시오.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도 그 시시비비에 머무르지 않고 감정싸움과 몸싸움으로 진행되는 상대방이 여러분들한테 멱살을 잡는다든가 주먹질을 하는 수가 있어요. 막고 있으시면 안 돼요. 그러다가 사고 납니다. 뭐 가드를 제대로 올리신다라든가 상대방 팔을 붙잡는다라든가 어떻게 하면서 어떻게 해서든 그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상황에 대한 어떤 경각심을 알리기 위해서 도움을 청한다라든가 112 신고를 부탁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제 맨정신 상황을 말씀드렸잖아요. 이 시비를 거는 상황이 이제 어떤 시비 수준을 넘어서 그 상대방이 거의 뭐 흉기를 들고 칼을 들고 이렇게 덤빈다. 그랬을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은 결사적으로 그 상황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법도 내가 죽고 나면은 그게 더 의미가 없어요. 이미 죽었는데 그거 뭐 나중에 억울하게 피해자가 됐습니다. 이런 뉴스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 건 아니잖아요. 결국적으로 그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자기 방어를 해야 된다. 그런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대한 대처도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뭐 맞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맞는 거는 그 가해자의 어떤 폭행이 정도가 적다 하더라도 일방적으로 맞는 거는 위험한 상황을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경우에는 또 한번 때리는 거에 맛을 들여가지고 점점 폭행 강도가 세지는 경우도 있고요. 약자에게 더 군림하려는 그런 비겁한 자들도 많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내 몸의 안전은 지키고 단호하고 정중하게 행동하는 것은 필요하다. 그런 것을 시종일관 시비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증거를 녹음으로 남겨놓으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나중에 수사받는데 그리고 재판받는데 유용하게 쓰일 확률이 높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또 할 수 있는 게 이제 서로 맨정신이잖아요. 맨정신인데 가능할 수 있다 그러면 뭐 이렇게 그 자리를 황급하게 이제 도망을 가신다라든가 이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실 수는 있어요. 술이 취하지 않은 상태. 근데 그 도망가시는 순간에도 주의하셔야 하는 거는 안전 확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쨌든 뭐 그런 시비 걸리는 상황, 폭행 상황에서 두려울 수 있잖아요. 그 두려운 상황에서 이제 도망가다가 잘못해서 넘어진다라든가 오토바이에 부딪힌다라든가 자동차에 부딪힌다라든가 그런 사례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뭐 무조건 도망가는 게 능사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실제로 도망을 갈 수 있는 상황은 전체 시비 폭행 상황의 10%가 안 된다라고 좀 봐요. 그리고 왜냐하면 7, 80%는 술 마시는 상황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도망가는 게 여의치도 않고 도망가는 행위에서 크게 다친다라든가 또 오해를 받는다든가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제가 이제 그 부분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술 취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그런 내용들을 말씀드렸고, 술 취했을 때를 말씀드릴게요. 술 취했을 때는 서로 이제 감정적으로 격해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술 마셨을 때랑 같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도망치는 것도 그래요. 보통 이제 술집 같은 데서 많이 싸우게 되거든요. 술집 화장실이라든가 또 우리 술집이 1층에 있으면 뭐 그럴 수도 있는데 2층에 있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뭔가 시비가 붙어서 이미 멱살잡이까지 오고 막 주먹질까지 가고 있는데 도망가다가 2층에서 굴러서 죽은 사례도 있고요. 그리고 오토바이에 부딪혀가지고 잘못된 사례도 있고 자동차에 부딪혀 잘못된 사례도 있어요. 네. 일단 술 마시고 달려간다는 거 되게 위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나라 법에서도 물론 뭐 사인 간의 싸움에 규정되는 법은 아니지만은 도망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준용법인 체포라든가 이런 요건들이 있어요. 도망가는 것 자체는 뭔가 구리고 뭔가 잘못이 더 많은 사람이 도망간다라는 인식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 뭐 실내에서 또 뭐 물건이 파손된 상황에서 그거를 그냥 간다라든가 또 일행이 있을 수 있는 상황도 있어요. 거기서 그냥 도망간다라든가 하는 게 적절한 상황은 한 5%에서 10%, 부적절할 수 있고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90%라고 저는 봅니다. 쉽게 선택하실 건 아니고 어찌됐든 술을 마신 상황이라도 그 상황에서 그걸 정리하시기 위해서 어느 정도 노력하실 필요는 있다라는 거예요. 자, 술 마신 상황에서 상대방이 주먹질을 막 하고 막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당연히 맞고 계시면 안 되죠. 일단은 그렇다고 또 본인이 똑같은 형식으로 주먹질을 하고 뭐 상대방이 의자를 들고 병을 든다고 해서 똑같은 식으로 한다 그러면 그냥 똑같이 처벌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것도 결국에는 기계적으로 그 상황을 녹음을 하셔야 돼요. 그 상황을 녹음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상대방이 어떤 그 폭력 행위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제지를 하셔야 돼요. 공격 행위에 이르지 않는 제지 행위. 예, 그렇게 하시고 바로 신속하게 경찰에 신고하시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그 부분들을 정리해 나가셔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질적으로 그 중간 영역을 잘 잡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혹시라도 처벌을 받더라도 적게 처벌을 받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시비가 많이 붙을 수 있는 장소를 사실 안 가는 게 중요해요, 사실은. 뭐, 술 마신 상태에서 시비가 많이 붙기 때문에, 예를 들면 술집을 가더라도 사람들끼리 비좁게 붙어 있는데 들어가가지고 기어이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뭐 저도 이제 술을 마시는 사람이지만은 그런 자리는 가지 않습니다. 20, 30대 막 이렇게 팔팔한 사람들도 있고 막 이렇게 술 마셔가지고 주취자들도 있는 상황인데 어깨가 다 굳어가지고 술 마시는 거기를 비좁게 들어가셔서 기어이 술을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을 애시당초 방지하는 게, 그럴 때 가지 않는 게, 가더라도 좀 칸막이가 쳐져 있고 이런 쪽으로 가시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몸과 몸이 부딪힐 수 있는 곳을 좀 피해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제 젊은 혈기에 그런데도 재밌게 놀고 뭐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을 이해하지만, 그렇게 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그렇게 시비가 붙고 폭행 상황으로 갈 확률이 높아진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폭행, 시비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안전 확보다. 그리고 폭행 시비 상황이 시비 단계에 머물러야지 그것을 상대가 도발을 한다고 그 이상으로 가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정중하고 단호한 태도를 취해야 한다. 함부로 욕하고 함부로 같이 상대방의 어떤 거기에 맞춰서 행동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 그렇게 됐을 때는 쌍방폭행으로 입건돼도 할 말이 없는 거니까요. 그렇게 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상대방이 예견할 수 없을 정도의 강력한 어떤 도발을 하고 공격을 하고 흉기를 사용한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안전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단호하게 신체적인 활동을 하셔서라도 그 부분을 막으셔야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일방적으로 이렇게 맞아가지고 뭐 이렇게 나중에 병원비를 받겠다라는 그런 치기 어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상대방의 어떤 폭행 수위보다 낮은 정도의 제지행위, 방어행위, 그리고 소극적 정화행위는 일단은 쌍방폭행으로 입건된다 하더라도 나중에 소명을 통해서 정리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어요. 법률 전문가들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그것들을 너무 과하게 어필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상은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폭행이라는 게 뭐냐, 이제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은 내 뜻을 관철시키고 싶고 내 기분이 이렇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걸 이제 정중하고 단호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이제 폭행으로 쌍욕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폭행이나 쌍욕으로 그런 것을 표현했을 때 그게 존중받을 수도 없고요. 그게 멋있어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부메랑이 돼서 내 안전을 해칠 수 있는 어떤 그런 위험 요소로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시비와 폭행에 걸렸을 때 일단 그것을 더 확대하지 않으려는 마음가짐이 중요하고, 그리고 상대방이 예기치 않은 정도의 폭행이나 그런 걸 가했을 때는 내 안전 확보를 위해서 과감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용기와 상황 판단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안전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더 확대시키지 않기 위해서 내가 노력했다라는 증거들 확보, 아까 녹음 같은 거 말씀드렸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도움 요청, 이런 것들도 중요하다. 뭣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도망간다? 그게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오해받을 수도 있어요. 뭔가 구리니까 저렇게 도망가는구나 이렇게 보일 여지도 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도망갈 수 있는 확률이 전체 시비 폭행 사건의 10%도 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상황이 내가 그냥 빨리 빠져야 되는 게 맞는 상황이었을 때 그렇게 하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술 마시고 도망가다가 잘못된 사람들 많이 봤기 때문에 일단은 술 마시고서는 본인이 그 상황을 확대시키지 않고 거기서 이제 제지 행위를 하고 사람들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112 신고가 가장 급선무죠, 사실은. 112 신고와 증거 확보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될 수 있으면 대화로 해결하려는 그런 태도가 중요하겠죠. 도움되셨으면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박변통찰이었습니다.